안녕하세요. 왈가닥 레슨의 바른골프 송주리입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레슨은 바로 뒤땅이에요. 보통 top ball 치는 거는 딱 하나 머리 든다고 생각하시는데 뒤땅 치는 거는 내가 왜 뒤땅을 치지? 나는 공을 칠 건데 왜 뒤땅을 치지? 라고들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면 top ball은 그냥 다 쉽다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헤드업만 안 하면 돼! 라고 생각하시는데 뒤땅은 요걸 어떻게 끌고 와야 될까? 요렇게 해야 될까? 저렇게 해야 될까를 많이 생각하시는데 딱 하나 포인트를 알려드리면 맞아요. 손목이 풀려서예요. 손목이 풀려서인데 이걸 어떻게 끌고 오냐? 백스윙 갔다가 가장 쉬운 방법은 여기 그립 끝 있죠. 이 그립 끝으로 공을 친다 생각하세요. 그러면은 손목이 코킹이 내가 일부러 힘줘서 유지하려고 하지 않아도 헤드가 이렇게 따라오는 현상이 돼요. 그러면 어떻게 공을 쳐요? 근데 중력이 있고 헤드는 무게가 있기 때문에 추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끌고 오려고 해도 중력이, 과학이 헤드를 떨어뜨려줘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부러 떨어뜨리려고 하지 않아도 임팩트가 탁탁 들어가니까요. 뒤땅 많이 나시는 분들은 백스윙 갔다가 그립 끝! 백스윙 갔다가 그립 끝! 백스윙 갔다가 그립 끝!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좋을 거예요. 생크나요?
그렇게 하면 생크나던데?
그러면은 체중이, 올바른 체중 이동이 안 돼서 그래요. 그립 끝이랑 이렇게 헤드 보내주는 거, 로테이션이랑 같이 해야 돼요.
로테이션?
네, 당연히 그립 끝 한참 끌고 오면은 아무것도 못 쳐요. 뭐 생크가 뭐예요? 공도 안 맞춰요. 근데 그립 끝이 끌고 오고 로테이션이라는 게 들어가요. 왜냐하면 헤드가 떨어지면서 감각적으로 얘를 보내고자 하거든요. 목표 지점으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하는 부분이 이쪽 부분이에요. 이쪽 부분. 시작되는 부분을 그립 끝으로 내려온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이후로는 당연히 헤드 보내줘야죠. 스윙은 일단 이쁘고 봐야 되거든요. 잘 쳐야 되는데 뒤땅 많이 나시는 분들은 백스윙 갔다가 그립 끝! 백스윙 갔다가 그립 끝! 백스윙 갔다가 그립 끝! 질문 받습니다. 혼자 하셔서 안 되면 오세요. 바른골프 송주리입니다. <laughs>